아, 제가 요즘 졸지에 약쟁이가 돼가지고 맨날 약만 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실은 아, 요즘 요거도 처먹느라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 이렇게 욕을 많이 해요? 제, 제가 제 인상이 주는 거 없이 미운 인상인가요?
아이고, 옛날에는 그냥 똑같아요.
그걸 사장님한테 물어봐.
예? 아니, 와. 아무튼 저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고, 예, 아직 나이가 어린 관계로 사이다 먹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는 모두가 좋은 사이다, 킹 사이다 말고 좋은 사이다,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아,
그, 그래서 요거도 뭐 얻어먹나?
아, 이런, 이런 말만 해서? <laughs> 아무튼 좋은 사이다 한잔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지러 가면서 아, 그 쇠박스는 좀 몇 개
노래도 하나 해야 되나? 나는 아직 어리잖아요.
요거 요거도 먹을 만.
이래, 요거들 먹을만해요? 나는 아직 어리잖아요. 하지 맙시다.
쇠박스를 뭐 꺼낼 수가 없겠더라고. 뒤에 너무 박스더라고.
아이고, 고구마 밭에 오랜만에 왔더니 이 뭐냐, 이 부직포 깔아놓은 데는 풀이 하나도 안 났어요. 다 말라 죽, 이게 죽어가지고. 근데 이 고구마가 안 보이죠? 고구마가 안 보일 정도로 풀이 이게 와, 났어요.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참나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제 고구마를 보여드릴게요. 고구마는 지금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자리를 잘 잡았어요. 고구마는. 고구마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고구마 보여드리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 아, 이게 그 작물은 이 농부의 발걸음을 먹고 자란다는데 제가 워낙 요즘 욕 얻어먹느라고 바빠가지고 못 왔더니 요마양 욕골이 돼버렸네요. 이거 욕 먹는 것도 힘들지만 이 고구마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는 마음이 아주 그냥 안 좋구만요. 여기 고구마, 아, 살기는 살았는데 살아있기는 한데 그냥 생명 유지 장치 정도로 해가지고 다른 집 고구마들은 엄청 잘 자랐더만 다른 집 고구마들은 벌써 여기 막 이렇게 수북원이 덮었더만, 우리 집 고구마는 이게 뭐 고구민지 뭐 이거 영 아니네요. 이거 이거 아 참. 오늘 햇빛이 너무 쨍쨍해가지고 좋아요. 땀이 엄청납니다. 예. 저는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이제 안사람, 주아씨가 이제 바깥 양반. 그래서 제, 저는 농사꾼은 아닙니다. 진짜 농사꾼은 임실 농사꾼. 예. 지리산 십만이 집, 거기는 진짜 농사꾼. 저는 가짜 농사꾼. 아니, 가짜는 아니고 농사는 하는데, 어, 이걸로 돈벌이를 하는 게 아니라 취미생활. 어. My hobby is 그 agriculture. 예, 이 저는 어, 취미, 아우 땀나. 취미생활로 하고 있어요. 취미생활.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취미생활 농부입니다. 얘는 죽었, 거의 지금 죽었네. 예. 고라니가 또 문제는 고라니가 또 뜯어먹어요. 여기 보니까는 똑똑 따먹었어요. 이파리를. 잘 자란 놈은 고라니가 뜯어먹고, 잘 못 자란 놈은 풀이 잡아먹고. 아, 어쨌든 제가 이것을 오늘 해결하고 가겠습니다. 이거, 이거 해결해야지. 해결 안 하면은 겨우, 겨우내 이 김장김치에다가 이 고구마 이렇게 먹는 거 좋잖아요. 재밌잖아요. 재미도 있고 맛도 있고. 근데 겨울에 못 먹겠어요. 겨울에. 요, 여기도 지금 고작 살아있는데 이파리 하나 고작 나 있고 풀에 치여가지고 이건 말, 말도 못해, 말도 못해. 이렇게 해서 이 풀들은 내년, 이 풀들은 제가 벌써 내년 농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거름 만들을 그 거름 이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거름을 만들어 놨다가, 예, 이렇게 모아서 거름 만들어 놨다가 내년에 쓰려고요. 이천이십삼 년 농사를 미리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뭔 소리. 아무튼 또, 또 헛소리만 짓거리는데 뭐 얼른 하고, 또 지금 열한, 열한 시 정도 됐는데 이런 뙤약볕에는 원래 일하면 안 되는데 저 그냥 살 좀 빼려고 그냥 하려고요. 그리고 강남으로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아무튼 두 손으로 뽑아야겠다. 두 손으로.
다행히 여기 이 땅은 제 소유가 아닙니다. 제가 이게 그 어, 아는 선생님 땅인데 그 선생님이랑 같이 농사를 짓는 거거든요. 예. 저는 진짜 취미 농사꾼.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취미 농사꾼. 이 농사 짓는 취미가 아주 좋아요. 예. 취미 농사꾼. 취미 농사꾼의 풀 뽑기 신공. 짜자자자자자. 얘도 지금 살았는데 죽은 듯한 어떤 그런 느낌. 예. 있습니다. 더 뽑아야지. 아이고. 드디어 제가 존경하는 익수형이 왔습니다. 익수형이 와가지고 지금 어제는 여기다가 그, 그 뭐냐 어, 외국인 음, 노동자들하고 깨를 심었는데, 예, 익수형이 다 못 심어가지고 저 위쪽 마저 심으려고 왔어요. 새소리도 좋고 그런데, 예, 아까 보여 이제 아까는 자세히 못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고구마가 살아는 있어요. 살아는 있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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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보세요. 이런 거. 살아는 있는데 풀에 치여가지고는 말도 아닙니다. 예, 이렇게. 음. 그래도 살기는 다 살았어요. 죽은 건 없는데, 그리고 깨도 좀 비가 왔으면 좋겠는데 누가 또 비둘기를 잡아먹었나? 날개. 아무튼 깨도 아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이거 올 장마도 이대로 끝나버리면 이 농작물 피해가 좀 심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그 스프링클러 시설이 안 돼 있어가지고 거즘 원시농법 수준이어가지고, 예. 아, 땀이 줄줄줄 흐르는데 어쨌든 저 멀리 우리 익수형이 마무리를 하러 얼른 얼른 마무리하고, 저 뭐 한 한 시간이면 심으려나? 얼른 마무리하고 맛있는 거 제가 사드려야지. 예. 아무튼 요 상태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렸지요. 여기는 풀 하나도 없어요. 풀 하나도 없어요. 이거 그 부직포 덮는 건 이건 또 재활용이 가능하니까 부직포 덮는 농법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름도 이렇게 생산할 수 있고, 예, 내년 쓸 거름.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 속에 고구마가 잘 살아있다는 거, 예, 보여드렸습니다. 취미농부. 이거 뭐 한 제목 정해야겠는데? 취미농부? <laughs> 와, 풀 장난 아닙니다. 이런 풀들로 거름을 만들면 얼마나 좋은 거름이 될까요? 저렇게 처 상태가 돼야 되는데 말이에요. 이거 진짜.